막상 30대 넘어와서 또 이렇게 보면은 내가 의외로 이런 걸 잘하네? 이런 게 있어요. 또 내가 의외로 이런 부분에 강하네? 이런 부분도 있어. 전 심리학 전공하고 명리 상담해요. <laughs> 저한테 너 네 남친이랑 결혼할 거 아니잖아 하는 친구가 있어요. 둘이 잘 만나는 것 같아서 보기 좋다고 하더니 왜 저런 말을 하는 걸까요? 아직 연애 초반이고 어디 가서 비혼주의라고 한 적 없어요. 질투핑이죠. 어쩔, 뭐 내가 결혼을 하든 뭐 동거를 하든 그게 니랑 뭔 상관인데. 네 남친이랑 결혼할 거 아니잖아 라는 대사가 어떤 대화 속에서 나왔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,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막 내 연인에 대한 막 불만이 잔뜩 쌓여 있을 때 친구가 그런 말을 하는 거는 이제 위로의 말이 될 수 있겠죠. 내가 막 여자친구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고 있으면은 친구가 야, 어차피 너 걔랑 뭐 결혼할 거 아니잖아. 그러니까 너무 마음 쓰지 마. 이렇게 말하는 건 괜찮지. 하지만 절대 그런 맥락에서 그런 말을 한 건 아닐 거잖아요. 그죠? 너무 사이가 좋아 보이니까 질투하는 거에 가까울 거잖아요. 솔직히 맞잖아요. 그 친구는 비연애주의, 비혼주의라고 했는데 질투가 맞을까요? 비연애주의 플러스 비혼주의라고요. 안 사귀는 건지 못 사귀는 건지 잘 모르지만은 제가 아는 한 비연애주의자들, 비혼주의인 사람들은 남의 연애에 별로 관심 없어요. 그리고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. 그 사람이 진짜로 비연애주의일 수도 있고 비혼주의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런 말을 주변에 하고 다니면서 유단 떠는 사람들은요, 보통 그 본질적인 개념과 동떨어진 사람일 가능성이 많아요. 내가 이 얘기 저번에도 했는데 여러분, 조용히 자기 혼자 비건하는 사람들 많아요. 조용히 자기 혼자 환경보호하는 사람 많아요. 근데 꼭 사람들 앞에서 꼭 고깃집에 뛰어 들어가서 비건을 외치고 꼭 멀쩡한 사람들 이렇게 즐겁게 주말 보내고 있는데 거기서 깽판 치면서 환경보호 해야 된다고 소리치는 사람들은요, 그 환경보호 혹은 비건의 본질과 실제로는 굉장히 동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여기로 가지고 와서 비혼주의인 사람들을요, 비혼주의라고 말 안 하고 다녀요. 그냥 가만히 있어요. 자존감 높은 사람, 나 자존감 높아라고 말 안 해요. 그냥 가만히 있어요. 근데 심지어 저 사람은 비혼주의 플러스 비연애주의래요. 그걸 이 친구가 왜 알고 있느냐? 그 얘기를 떠들고 다녔으니까. 그러니까 실제로 그거는 그 개념과 동떨어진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. 여러분 잘하는 거 있잖아. 나 오늘부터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. 나 치킨 기프티콘 있는데 브랜드 뭔데? 오늘까지만이야. 살 뺄 사람들은 그냥 빼요. 그냥 살 뺄 사람들은 인스타에다가 나 오늘부터 살 뺀다. 저한테 술 먹자고 하지 마세요. 저 진짜 저 한다면 하는 놈입니다. 그러고 3일 뒤에 저기 자연별곡 가가지고 뷔페에서 떡갈비 담고 있어. 오늘은 나를 위한 힐링. 분명히 3일 전에 나 한다면 하는 년이야 나. 나한테 술 먹자고 하지 마. 인스타에 막 스토리에 존나 올려놨는데 그런 거라는 거지. 다 그냥 그 역설이다. 사연자님한테 그 얘기하는 그 사람도 비연애주의란 말이 뭔지도 몰라요. 그냥 연애가 잘 안 풀리니까 그쪽에 한번 도피를 해보는 거죠, 사실은. 이게 마치 그게 있어요. 키 167에 몸무게 95kg인 남자가 양양에서 one night 하는 남자들을 보면서 난 저렇게 몸 함부로 굴리는 애들과는 달라. 나는 진짜 사랑하는 여자랑 첫 섹스를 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얘기예요. 그러니까 자발적 혼전 순결인지 타의적 혼전 순결인지는 따져봐야 되겠죠. 사람은 누구나 자기 삶에 대해서 합리화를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렇게라도 생각해야 마음이 놓이는 거죠. One night 하는 게 좀 싸 보이긴 해. 근데 네가 할 말은 아니야. 이런 느낌이죠. 물론 젊을 때 몸 함부로 굴리고 그런 거 나쁜 거지. 별로 안 좋은 거지. 근데 네가 할 말은 아니야. 근데 또 그런 친구들이 막 바디 프로필 찍고 이런 거 되게 뭐라고 한단 말이에요. 저렇게 극단적으로 한 번에 살 빼고 하면은 건강에 안 좋아. 젊을 때 사진 한 장 남기려고 저런 식으로 자기 몸을 혹사하는 건 안 좋아. 햄버거 하나 더 먹을래? 물론 바디 프로필 하면은 뭐 순식간에 지방을 태워서 뭐 노화가 빨리 진행되고 뭐 안 좋다고도 하더라고, 전문가들이. 근데 그게 네가 할 말은 아니야. 그게 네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아.